스텔라, 우리 왔어!
어? <laughs> 어서 와.
우리가 늦은 건 아니지?
<laughs> 딱 맞게 왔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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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렌?
스텔라, 연습하러 온 거야?
어, 너도?
음.
어,
연습 시간이 겹친 거야?
음, 어쩌지?
너만 괜찮다면 같이 연습하는 건 어때?
좋은 생각인데? 어? 누가 연습을 더 많이 했는지 볼 수도 있고 말이야. 그렇지, 스텔라?
좋아, 같이 연습하자. 헬렌, 쥬쥬랑 신디가 오늘 연습을 도와주기로 했어.
잘 됐는데? 덕분에 연습에만 집중할 수 있겠어.
우리가 뭘 하면 돼?
저기 무대 옆에 음향이랑 조명 장치가 있거든. 그걸 순서대로 작동시키면 돼.
간단하네.
그럼 시작해볼까?
아휴.
음, 이번엔 조명을 켤 순서네?
어, 어,
어, 쥬쥬!
이번에 제대로 균형을 잡았어.
쥬쥬!
왜 그래, 헬렌? 내 춤이 그렇게 멋있어? 안 돼!